안녕하세요. 칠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주교동 장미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팔오억보다 이십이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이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도래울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육억보다 이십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행신동 햇빛 이십사 단지 일신건영 동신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영육억보다 십팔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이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원흥호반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영삼억보다 십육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삼억보다 십육 점 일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일억보다 십육 점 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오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향동동 DMC 호반베르디움 더포레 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오억보다 십육 점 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고양원흥 동일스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사억보다 십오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고양원흥 동일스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사억보다 십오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관산동 한승미메이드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억보다 십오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향동동 DMC 호반 베르디움 더 포레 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오억보다 십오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도래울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영삼억보다 십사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북한산유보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이억보다 십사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향동동 DMC 호반 베르디움 더 포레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억보다 십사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원흥동 삼성원흥역동원로얄듀크비스타 이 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송동 삼송스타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은빛 육 단지 프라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구억보다 십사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삼억보다 십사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삼억보다 십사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삼억보다 십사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성사동 원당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영일억보다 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송동 삼송스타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억보다 십사 점 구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행신동 햇빛 이십일 단지 대우코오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팔억보다 십사 점 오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송동 삼성 아이파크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오억보다 십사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흥동 삼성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팔오억보다 십삼 점 구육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향동동 DMC 호반 베르디움 더 포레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사일억보다 십삼 점 오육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고양 원흥 동일 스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사억보다 십삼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행신동 햇빛 십팔에서 일 단지 뜨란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삼일억보다 십삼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흥동 삼성원흥역 동원로얄듀크비스타 이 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억보다 십삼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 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삼억보다 십삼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